연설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진주시의 기획문화위원장을 맡고 있는 용한마리 항한마리 정용학 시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귀한 걸음을 해주신 우리 진주시민 한 분 한 분이 김문수입니다. 우리 진주시의 열망이 전 대한민국으로 뻗쳐서 다가오는 대선에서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가 당당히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가 당당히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께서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강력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초전동, 지평면, 대곡면, 미천면 지역구 우리 최신 엔진 최신영 의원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삼 년 전에 최신 엔진을 닉네임으로 당당하게 당선된 초장동, 지평면, 미천면, 대곡면 지역구 최신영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전에 일 분 안에 연설을 마치라 해가지고 짧게 준비했습니다. 새롭게 대한민국 정정당당 김문수 압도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상대동, 하대동, 상평동 이 지역구 우리 재선 시의원입니다. 우리 향기 나는 남자 임기양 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도동시민 여러분, 자유시장 상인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아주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위기, 위기를 바로 세우고 끝낼 수 있는 후보, 정정당당 김문수 후보에게 압도적인 힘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
예. 다음은 같은 지역구입니다. 상대동, 하대동, 상평동 지역구를 갖고 계신 우리 도동 아들내미 오경훈 시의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상대동, 하대동, 상평동 도동 아들내미 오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재명이가 어떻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유교 사상을 바탕으로 제가 지금 도동 아들내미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도 부모 없는 자식이 없고 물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르지 아래에서 위로 흐르지 않습니다. 자기 형수, 형님한테 하는 거 봤을 때 그 우리 대한민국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싹 다 형님처럼 정신병원 갈 수 있고 대장동처럼 부동산 투기업자들이 될 시대는 어떻게 세운 대한민국이 한 사람의 지도자의 잘못된 판단으로서 대한민국이 넘어갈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이 있습니다. 진주에서부터 이재명을 잡아냅시다. 그의 중심에 도동이 있고 진주 시민들이 계십니다. 위대한 진주시에서부터 이재명을 잡아냅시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순서는 우리 진주의 중심부입니다. 중심부. 우리 중앙동, 상봉동의 터줏대감입니다. 우리 강진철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상봉동 중앙동 강진철 시의원입니다. 상봉동 중앙동이 진주의 중심이라면 이 강진철이는 진주를 밝게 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누가 밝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가사범 이재명이야 해야 되겠습니까? 정정당당한 김문수 후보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문수! 김문수! 김문수!
예, 진주시민 여러분, 이번 대통령 선거는 압도 기도 없는 기도 김문수 후보가 정정당당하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진주시 을지역의 마스코트입니다. 우리 유일한 여성 의원이신데요. 우리 최호연 의원입니다.
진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새롭게 태어나는 대한민국 김문수 후보를 위하여 똘똘 뭉쳐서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진주 시민이 단디 에나로 진짜 잘 찍어야 됩니다. 김문수 새롭게 태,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새롭게 태어나는 대한민국 김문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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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 의원님들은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 빠졌죠. 우리 진주시 을 소속 의원이십니다. 우리 경상남도 의회 전반.